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음악 방송의 한 장면이 아닙니다. 이건 국경을 넘어 울려 퍼진 진심의 기록이며 한 남자의 노래가 한국과 일본, 그리고 전 세계의 마음을 동시에 뒤흔든 순간입니다. 그날 밤, 일본 도쿄의 거대한 홀은 숨을 삼킨 듯 고요했습니다. 수천 명의 관객이 시선을 집중한 무대 위, 한 남자가 천천히 마이크를 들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트롯의 자존심, 박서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맞은편에는 일본이 자랑하는 감성 보컬리스트 유다이가 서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이름이 불려지는 순간 객석은 폭발적인 함성으로 흔들렸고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감정의 폭풍이 시작되었습니다. 음악이 흐르고 박서진의 첫 소절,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이 공기를 가르자 순식간에 장내는 숨조차 쉬기 어려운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그의 목소리엔 고향을 향한 그리움, 그리고 수많은 세월을 버텨온 사람들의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유다인은 그 순간 고개를 숙였고 일본 관객들은 눈가를 훔쳤습니다. 아리랑이라는 한 곡이 두 나라의 경계를 넘어 모두의 가슴을 울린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날 인터넷이 폭발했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에스엔에스, 유튜브, 틱톡이 모두 박서진의 이름으로 뒤덮였죠. 이건 단순한 노래가 아니다. 영혼의 대화였다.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그의 목소리에 일본이 울었다. 댓글 하나하나가 감동으로 타올랐고 영상은 단 하루 만에 삼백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그는 한 무대로 전 세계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박서진의 이름은 일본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 일 위를 차지했고 아리랑 파크 서진이라는 키워드는 유튜브 트렌드를 장악했습니다. 그의 팬층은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한국 팬클럽 서진별에는 이 주 만에 만 명이 새로 가입했고 일본 팬 모임 박서진 원수로회의 회원수는 단 하루 만에 세 배가 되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인기의 상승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하나의 문화현상, 더 나아가 감정의 연결이었습니다. 일본의 한 중년 여성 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어는 몰라도 마음은 전해진다. 그의 노래를 듣고 있으면 마치 내 이야기 같아요. 그 말은 모든 것을 설명했습니다. 언어의 벽은 사라졌고 남은 건 진심뿐이었습니다. 사실 박서진은 한때 작은 무대의 가수였습니다. 그는 늘 무대 뒤에서 조용히 준비하며 이렇게 다짐했죠. 언젠가 내 노래로 다른 나라 사람의 마음을 울리고 싶다. 그리고 그 꿈이 현실이 된 그날, 팬들은 그 누구보다 먼저 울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삶의 서사, 진심의 언어였으니까요. 그 무대 이후 박서진의 세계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가 부른 아리랑은 유튜브에서 전 세계 오십 개국으로 퍼졌고 도쿄, 오사카, 후쿠오카에서 그의 이름을 외치는 팬들의 행렬이 이어졌습니다. 길거리 카페에서는 그의 목소리가 흘러나왔고 일본 방송국들은 그를 초대하기 위해 경쟁을 벌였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팬들이 있었습니다. 한국 팬들은 일본 팬들을 위해 영상에 일본어 자막을 달았고, 일본 팬들은 한국 팬들에게 손편지로 고마워요를 전했습니다. 한일 팬 우정 캠페인이 자발적으로 만들어졌고, 그곳에는 언어 대신 웃음과 눈물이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음악이 만든 평화, 팬심이 만든 기적이었습니다. 박서진의 이름이 불릴 때마다 사람들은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트롯 가수가 아니라 감정의 다리를 놓는 예술가다. 그의 노래는 세대를 잇고 그의 무대는 문화를 잇습니다. 그는 한국에서 자란 한 남자였지만 이제는 한일을 잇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무대는 내게 노래의 공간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이 닿는 곳입니다. 그 한마디에 모든 게 담겨 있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사랑이었고 그의 노래는 사람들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날 팬들이 울었습니다. 그리고 그 눈물은 단지 감동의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새로운 시대의 시작, 박서진 시대의 서막이었습니다.